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7장입니다. 조금 껑충 뛰어갑니다. 열왕기상 17장 1절에서 7절. 성경 말씀이 다 귀중하지만 오늘부터 보는 성경 말씀은 조금 신경 써서 이렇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참 잘 아는 성경 말씀이에요. 그런데 잘 아는데 우리가 잘 아는 것을 가슴에 잘 새겨놓지를 않습니다. 열왕기상 17장 1절에서 7절, 우리 가정에서도 찾아놓고 다 함께 봉독하도록 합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고하되 나의 섬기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우로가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여기서 떠나 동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를 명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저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저가 시내를 마셨더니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아멘. 16장 뒷부분 그리고 17장 들어가면 이제 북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 아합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는 엘리야가 등장하고 조금 더 지나가면 엘리사가 등장합니다. 성경에서 신구약 전체를 통틀어서 하나님께서 이적과 기사를 제일 많이 베풀었던 시대가 세 시대가 있습니다. 다 아시는 대로 첫째 시대가 모세 시대잖아요. 출애굽 광야에서 어마어마한 이적과 기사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 시대가 언제입니까? 세 번째 시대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고 주님 하늘나라 가시고 난 뒤에 제자들이, 사도들이 또 이 땅에서 교회를 세우면서 어마어마한 이적과 기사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중간에 또 가장 많은 때가 언제입니까? 그러면 엘리야와 엘리사 시대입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엘리야 시대를 지금 오늘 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엘리야가 하나님의 일을 하던 시대에 왕은 누굽니까? 그때 왕은 아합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나오는 왕도 해당이 되지만 아합하고 제일 많이 충돌을 했습니다. 그럼 이 아합이 누굽니까? 아합은 북왕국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왕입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이 왕이 다스렸습니다. 우리 16장 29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17장 앞에가 16장이잖아요. 그럼 거기 이제 여기 아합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죠. 북이스라엘이건 남유다건 새로 왕이 돼가지고 그 사람이 다스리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는 북왕국을 이야기할 때는 남유다 왕이 누구일 때 북왕국에 누가 왕이 됐다고.
또 남유다 왕이 새로 되면은 북왕국에 누가 왕일 때에 남유다가 누가 왕이 됐다고 그렇게 얘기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29절 보시면 유다왕 아사 제 38년에, 그러면 유다왕을 얘기하려고 그런 게 아닙니다. 유다왕 아사 제 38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누가 어디 됐다고요? 이스라엘 왕이 됐다고. 유다 땅에는 이 사람이 다스릴 때 북이스라엘에는 이 사람이 왕이 됐습니다. 그럼 이 사람이 누굽니까? 아합이에요. 이 사람 한번 보십시오. 30절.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어떻게 했습니까? 악을 더욱 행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은 그 와이프 이름도 있습니다. 그 와이프가 이름이 뭐예요? 31절. 이름 뭐예요? 이세벨이 아내입니다. 그런데 이 이세벨 한 또 성격이 있는 여자잖아요. 그러니까 둘이가, 그러니까 아합 왕하고 이세벨하고 얼마나 폭정을 베풀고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적으로 우상숭배 많이 하게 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우상숭배의 가장 주된 우상숭배가 뭡니까? 그럼 바알이에요. 그리고 아세라입니다. 이 바알신의 특징은 농경신이에요. 그 농사를 짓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죠? 비가 내려야 되죠. 그렇죠? 비가 내릴 때는 천둥 번개가 치잖아요. 바알은 비를 내리게 하고 천둥 번개를 있게 하고 햇볕을 주고 풍요롭게 하는 게 바알신입니다. 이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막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어마무지하게 섬기게 했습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에게서 다 떠났습니다. 그리고 좀 선지자들, 괜찮은 선지자들이 있다 그러면 도망을 갔거나 아니면 잡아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심했나 그러면 33절 뒷부분, 저는 그 전에 모든 이스라엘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의 노를 어떻게 했습니까? 격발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참으시더라고. 얼마나 악하게 굴었는지 모릅니다. 언제까지 참았습니까? 엘리야가 등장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관을 바꾸어 놓을 때까지 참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34절에 희한한 성경 말씀이 하나 쑥 들어가 있습니다. 그 시대에, 이 아합 왕 시대입니다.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했습니다. 이게 왜 나옵니까? 여리고 우리 아시잖아요. 여호수아가 가나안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들어가기 위해서 제일 먼저 여러 성들을 이렇게 하면서 여리고를 쳤습니다. 여리고를 어떻게 쳤습니까? 여리고를 매일 소리도 없이 이렇게 돌고 쳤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 여리고를 무너뜨리고 난 뒤에 여호수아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구든지 앞으로 일어나서 저 여리고성을 건축하면서 기초를 놓으면 그 기초를 놓을 때 그 집안의 장자가 죽을 것이고, 그리고 문을 세울 때에는 그 집안의 막내가 죽을 거라 그랬습니다. 그 여호수아 6장에 그 말씀이 나옵니다. 그런데 500여 년 동안 아무도 여리고를 성을 쌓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아합왕이 겁도 없이요. 아합왕이 간땡이가 부어가지고 그런 저주의 말씀이 있는데도 히엘이라는 사람에게 여리고를 세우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히엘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여리고성을 세웁니다. 근데 이 34절 보시면요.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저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누가 죽어요? 맏아들이 죽습니다. 그리고 그 문을 세울 때에 누가 죽어요? 말째 아들이 죽습니다. 그러면서 34절 뒷부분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이렇게 하나님의 예언이 이루어지는데도요, 이 아합하고 이세벨하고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을 자기들만 악하게 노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을 다 악에 빠지게 했습니다. 참 나쁜 왕이에요. 이제 이때 누가 일어납니까? 이때 엘리야가 일어납니다. 성도 여러분들, 엘리야는 성경에 나오는 모든 선지자들의 대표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율법의 대표는 모세잖아요. 선지자의 대표는 누굽니까? 엘리야입니다. 이사야 선지 아니에요. 엘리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가셨을 때 두 사람 나타나잖아요. 누구예요? 모세와 엘리야입니다. 이사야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그 엘리야 얘기가 17장에 등장합니다. 이렇게 북이스라엘이 어두울 때 모든 백성들이 무서워서 왕을 쫓아가고, 그리고는 나중에 자발적으로 막 이 우상을 숭배하고 있을 때 엘리야가 등장합니다. 엘리야 집안이 어떻습니까? 보통 선지자가 등장하면 그 집안 얘기를 하는데 엘리야는 집안 얘기가 별로 없습니다. 이제 보십니다. 17장 1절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누가요? 엘리야가. 이 사람 어디서 교육받았습니까? 그 집안이 어떻습니까? 잘 몰라요. 그런데 아합에게 나타납니다. 근데 이 사람은 우리가 아는 대로 기도의 사람이잖아요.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들어주셨잖아요. 어느 정도 들어주셨습니까? 간절히 기도한 즉 야고보 5장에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하늘을 닫아가지고 3년 6개월 동안 비가 안 왔습니다. 그리고 이슬이 맺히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늘문이 열리고 비를 내렸습니다. 그 엘리야입니다. 17장 1절 엘리야가 아합에게 고하되 나의 섬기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다 같이 읽습니다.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우로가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뭐가요? 비와 이슬이 맺히지 않고 내리지 않고 맺히지 않을 거라 그럽니다. 그냥 맺히지 않고 그냥 내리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간절히 기도해서 하나님을 닫으셔서 그렇습니다. 근데 이가 누구에게 나섰습니까? 아합에게 가서 직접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 죽을 노릇이잖아요. 죽는 일이잖아요. 이 아합하고 이세벨이 얼마나 악한 사람들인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해놓고는 하나님이 너 빨리 가서 숨으라고 그럽니다.
참 당당하게 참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을 휘젓고 다니면서 오, 하나님의 사람, 아합도 손을 못 대는 사람, 군인들이 손댈라 그러면 옆에서 다 병 걸려 죽는 사람, 뭐 이렇게 하면 제일 좋을 텐데 그렇지가 않고 보면은 너 빨리 가서 숨으라 그럽니다. 2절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여기서 떠나 어디로요? 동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어떻게 해요? 숨으라고 얘기합니다. 왜요? 다른 성경 뒤에 가다 이렇게 보면은 아합이 화가 어마어마하게 났어요. 머리 꼭지까지 돌았습니다. 엘리야를 보면 잡아 죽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색출을 합니까? 성경 말씀을 보면 이렇게 색출을 합니다. 자기 북이스라엘 왕국을 싹 다 뒤지고요. 엘리야 여기 왔어? 여기 숨어 있어? 어디 엘리야 본 사람 있어? 못 봤습니다. 없습니다. 그러면 뭐를 하는가? 맹세를 시킵니다. 그러면 엘리야 못 봤다 그래라. 맹세해라. 만약에 맹세를 했는데 엘리야가 이 근처에서 나왔거나 네가 보았거나 이러면 너 죽어? 이거를 다 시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러니까 엘리야가 어디가 숨을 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 그럽니까? 너 저 그릿 시내가에 들어가서 거기 동굴 속에 숨어 있어. 아무도 모르는 곳에. 그럼 문제가 생기잖아요. 뭐 먹고 살아요? 사람한테 들키면 지금 죽게 돼 있는데. 근데 그 다음에 희한한 성경 말씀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 설교 말씀 제목이 각 가정에는 인터넷이나 우리 스마트폰을 통해서 제목이 까마귀를 사용하신 우리 하나님. 어떻게 보면 까마귀를 사용하신 나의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이 엘리야의 하나님이고 그 하나님이 엘리야를 먹이시더라고. 어떻게 해요? 어디 가서 빌어 먹을 데가 없습니다. 어디 가서 얼굴을 내밀 데가 없습니다. 왜요? 들키면 죽어요. 아주 살벌한 이때에 하나님께서 어디 가서 숨으라 그럽니까? 그릿 시내가에. 그래서 엘리야를 보면요, 장소가 이렇게 몇 군데가 나옵니다. 그릿 시내가가 나오고, 그 다음에 나오면 사르밧 과부가 나오고, 그 다음에 갈멜산 꼭대기에서 막 싸우고요. 그 다음에는 엘리야로 하여금 호렙산으로 보내고, 이렇게 장소가 나오는데, 오늘은 그릿 시내가, 아무도 사람들은 모릅니다. 거기 동굴 속에 들어가서 살아라 그럽니다. 근데 그릿 시내가이니까 물은 마실 수가 있잖아요. 문제가 뭐예요? 먹고 살 게 없습니다. 어떻게 하라고? 까마귀를 사용하신 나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이 까마귀를 사용하시더라고요. 이제 한번 보십니다. 3절 뒷부분, 요단 앞 어디요? 그릿 시내가에 숨고, 4절 물은 마실 수 있잖아요. 그 시냇물을 어떻게 해요? 마시라. 먹고 살 거는요, 내가 까마귀들을 명하여 거기서 너를 어떻게 해요? 먹이게 하리라. 그래서 5절 보면 도망갑니다. 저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머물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냥 머무는 게 아니라 숨어서 있어야 되는 거죠. 들켰다 그러면 죽으니까.
그래서 이제 숨어서 있는데 그 다음 성경 말씀 보면은 하나님께서 사용하는 새가 있습니다. 그 사용하는 새가 뭐예요? 우리 다 잘 아는 새입니다. 까마귀입니다. 우리 이거 쉽게 보죠. 잘 보셔야 됩니다. 6절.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까마귀들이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저가 시내를 마셨더라. 저가 시냇물을 마십니다. 물은 있습니다. 아직까지 하늘문은 닫혀서 다 물이 가물었지만 이게 시냇물이니까 아직까지 마실 물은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뭡니까? 그러면 문제가 먹을 거잖아요. 뭐 떡도 먹고 고기도 먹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심부름을 시키더라고요. 어디서 물고 왔는지는 모르지만 떡과 고기를 아침에도 저녁에도 누가요? 까마귀를. 까마귀는 어떤 새예요? 저기 레위기서 11장을 보면 까마귀는 부정한 새입니다. 독수리도 부정하고 부엉이도 부정하고 그 다음에 까마귀도 나오고 이렇습니다. 왜요? 요놈들은 늘 시체를 파먹습니다. 죽은 놈들을. 그러니까 우리도 운전해 가다 보면 까마귀가 죽은 놈들 먹는 게 있잖아요. 죽은 거를 그렇게 즐겨 먹습니다. 그러니까 부정한 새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선지자에게 만져서도 안 되는 그 새를 이게 입에다 물고 와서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갖다 줍니다. 부정한 놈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부정하지만 이 부정한 새를 써서 엘리야를 먹여 살립니다. 그런데 까마귀의 특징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그러면 이 까마귀는요, 굉장히 식욕이 좋아요. 굉장히 개걸스럽게 먹습니다. 하루 종일 먹어야 됩니다. 하루 종일. 가리지를 않고 먹습니다. 죽은 거건 산 거건 하여튼하고 막 갖다 먹습니다. 그런데 이런 까마귀를 사용해서 하나님께서 아침에도 떡을, 아침에도 고기를 이렇게, 저녁에도 떡을, 저녁에도 고기를 갖다 먹습니다. 배달 사고 나지 않겠습니까? 배달 사고는 안 났습니다. 성경에는 아침 저녁으로 갖다 줬습니다. 이게 뭡니까? 그러면 이게 기적이에요. 이게 이적과 기사, 참 큰 기적입니다. 이렇게 해서 먹여 살렸어요. 우리 어려울 때 누가 뭘 줬습니다 그럴 때 뭐라 그러죠? 까마귀가 먹여 살렸습니다 그럴 때 이 까마귀잖아요. 성도 여러분들, 오늘 설교 제목이 그렇습니다. 까마귀를 사용하신 우리 하나님. 지금부터 한 2900여 년 전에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사용해서 엘리야를 먹이시더라고. 그 부정한 새인데도 하나님께서 먹이시더라고. 그 개걸스럽게 아주 막 식욕이 무지무지한데도 그거를 못 먹게 하고 갖다가 하나님의 사람을 먹이시더라고. 성도 여러분들, 그 하나님이 엘리야만 먹입니까? 그 하나님이 우리도 먹이시잖아요. 지금 다 힘든 거 압니다. 너무너무 어려운 거 압니다. 너무 죽는 소리 안 하셔도 됩니다. 왜요? 기도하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열을 드셨으면 이제는 기도하면서 뭐 오를 드시면 되고 참으시면 되잖아요. 그런데 까딱 잘못하면 우리 입에서도 뭐가 나갑니까? 우리 입에서도 막 불평이 나갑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면서 그 뒤에 불평이, 서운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 적게 주시면 적게 주시는 대로 많이 풍성히 주셨을 때는 또 누려보셨지 않습니까? 지금은 옛날하고 다른 상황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죽지 않고 오늘까지 살아오는 거는 때로는 미국 정부라는 까마귀를 통해서, 때로는 우리도 모르는 사람을 통해서, 때로는 우리도 모르는 여러 환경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먹여주십니다. 무엇을 통해서 엘리야를 먹였습니까? 뭐예요? 까마귀. 한번 따라 하십니다. 까마귀. 까마귀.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이 부정한 새를 통해서 먹였듯이 우리에게도 어떨 때는 믿지 않는 사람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너 뭐가 필요하냐 이렇게 하는 수도 있고요. 물질뿐만 아니라 때로는 우리를 위로할 수도 있습니다. 이 말씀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까마귀를 사용하신 나의 하나님이 엘리야를 먹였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먹이시고 나를 먹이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양식으로 채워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언제까지요? 그 그릿 시내가에 있습니까? 이제 3년 6개월 동안 하늘하고 다 막혔으니까 이제는 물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7절 보면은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이제 여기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이제 다음 오는 토요일 날 봅니다. 이제는 어디로 가라 그럽니다. 그게 어딥니까? 그게 사르밧입니다. 장소가 네 군데 나온다 그랬죠? 지금 아까 그릿 시내가, 다음 나오는 게 사르밧, 그 다음에 갈멜산에서 막 얼마나 막 싸움을 벌입니까? 거기. 그리고 호렙산, 이렇게 네 군데가 나옵니다. 오늘 이 말씀 잘 기억하길 바랍니다. 까마귀를 사용하신 나의 하나님입니다. 엘리야를 먹이셨을 뿐만 아니라 그 부정한 새를, 그 식욕이 어마어마한 그 새를 이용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먹이시더라고. 우리도 먹이십니다. 어쩌면 믿지 않는 자, 자기에게도 뭔가 너무너무 필요한 게 있는데 하나님의 백성에게 썩 내밀 때가 있습니다. 너 좀 필요한 것 같다야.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사용하신 겁니다. 참 고마운 거죠. 우리 어려운 시대에 원망 불평하시지 말고요. 이 어려운 시대에 감사하시면서 살아계신 하나님 붙드시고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참 어려운 시기이지만 기죽지 않고 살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어려운 시대를 핑계 삼아 참 들어오지 않는 수입을 핑계 삼아 원망 불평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영적인 시각을 다시 한번 갖게 하시고 부정한 새, 개걸스럽게 먹어치우는 그 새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백성을 먹이시는 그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 오늘도 붙들고 이 모든 어려움이 끝날 때까지, 아니 우리 인생 여정이 끝날 때까지 하나님 붙들고 승리하는 우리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연약한 분들이 계십니다. 아프지 않은 저 하늘나라 소망하며 하나님 승리하게 해 주시옵소서.
귀한 하루 주심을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